선수는 사미엘 에토 에프에이 육화 강화할 겁니다, 여러분. 일단은 지금은 편안하게 편안하게 터트리고 갑시다. 이복 나쁘지 않아요. 이복! 어, 가, 감사합니다. 이복? 너도 이복? 어? 레이나씨, 그 이복의 지옥에서 좀 벗어나 주겠어? 풀게이지로 해줬잖아. 오복? 제 인생의 역전을 만들어 주었던 그 브금 에토씨를 육화 붙여드리는 거야, 우리. 가는 겁니다, 우리 이제. 제발! 에토의 웃음이 영원하리! 나이스! 어떤데? 이지. 일단 저희가 오늘 강화할 친구는요, 이십이 챔 데이비드 알라바 오카에서 육카로 가는 강화고요. 그 전에 이렇게 가시죠. 사복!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슛! 오복? 잠깐만. 사복? 오복? 육카 붙는다. 가자. 지금이다. 레알 마드리드 센터백 알라바. 딱 느낌 왔을 때 눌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슛! 짠! 여기 왼쪽에 지금 팔 들고 계신 분, 팔 내리는 순간 바로 클릭하겠습니다. 내렸다. 지금! 내렸다! 지금! 슛! 제발! 이십이 챔 top price 백 선수팩 오카팩이고요. 가자. 슛! 불기둥만 확인하고 바로 메모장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기둥. 일단 불기둥. 일단 불기둥. 제발! 아, 백십이. 백십이에 뭐가 있죠, 여러분? 벤제마? 아, 머리가 일단 벤제마가 아닌데? 이발했나봐.
까꿍.
와, 미친 거 아니야? 우와, 미친! 우와, 미쳤다. 후뱅디아스. 아, 이건 진짜 붙었으면 좋겠는데. 둠프리스 터진 걸로 진짜 충분하잖아, 내 계정에서. 여러분, 저는 재물 따윈 없습니다. 이게 지금 이백칠십오억인데, 우와, 미쳤다. 이거 붙으면 천억이야. <gasps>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제발. 자, 이십이 챔 후뱅디아스. 제가 진짜 혹해서 샀는데요. 이거 가격이 점점 급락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붙으면 천억입니다. 터지면 존나 슬픕니다. 제발. 얼마 전에 둠프리스 터트려 드렸잖아요, 제가. 제발! Drop the beat! 제발! 슛! 제발! 진짜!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너무한다. 이게 터지네. 아이콘 인작입니다, 여러분. 이거 붙이면 낭만이 생긴다고? 이렇게 세 개로 은카 강화 두 번 갑시다. 뭐 깔끔하게 터트릴 거니까 뭐 여러분. 응, 걱정 없어요, 걱정. 이 보 한 번 더. 일 보? 어? 좋은데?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인자기씨 가시죠. 인자기씨. 과연 인자기씨가 응, 자기야가 될지 자기야! 가 될지 가보겠습니다. 붙을지! 자, 가자! 인자기 오카슈! 제발! 와! 천오백 원! 아니, 하나 뽑았는데, 하나 뽑았는데 열두 개가 나왔다고? 만약에 내가 여기서 에스에스에스 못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아, 제발! 야, 아니야, 제발! 근데 여기서 에스에스에스 못 뽑으면, 못 뽑으면 어떡해. 아, 방금 뭐였어? 이거 써? 괜찮아? 우와, 진짜 이게 나라냐고! 진짜! 사십일 번이다! 가자! 뭐였어, 방금? 뭐였어? 우와! 해낸 거 맞지? 야, 저기서도 못 먹었으면 나 진짜 울었어. 싹 다 가야 돼? 쿠폰으로? 나는 근데 그렇게 생각한다, 여러분. 이거 올가게 가야 됨. 이거 하나씩 깨, 깨작, 깨작. 수수료 쿠폰, 수수료 쿠폰, 수수료 쿠폰 이래. 진짜 올가게 가가지고 다다다다다 나왔을 때 갑자기 여기서 이십삼 토티 탑프라이스 올선수팩! 진짜. 이거는 올까기로 가겠습니다. 일곱 개 올까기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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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슛! 슛! 오! 말했지, 하나 뜬다고. 내가 말했죠, 여러분. 이거 하나 뜬다고. 올까기 가야 된다고 내가 말했잖아. 제발 좋은 거 주세요. 지금. 써니! 써니! 잠깐, 잠깐, 잠깐. 어. 불기도!
일단 오십억 넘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오십억 넘었습니다, 여러분. 일단 오십억 넘었어요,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버롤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십. 백십일에 누가 있죠, 여러분? 당신은 누구십니까? 반데이크 팔십사억입니다. 예, 이런 젠장, shut the fuck.